안녕하세요. 할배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요. 보조지표 디엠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디엠아이는 제가 처음에 주식을 공부할 때 보조지표 중에서 이해를 상당히 하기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은근히 매력이 있어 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초창기에는 제가 많이 사용을 한 보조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잘 사용을 안 하고 있었는데 한번 설명을 들어보시고 필요한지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캐치 종목이 강원랜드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대우조선해양이 잘 나가기 때문에 그걸 좀 욕심이 나서 캐치를 꺼놓고 그 상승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제 좀 분위기가 조금 싸해서 캐치를 켜가지고 키자마자 대우조선해양과 기업은행은 익절로 판매되고 그 자리에 강원랜드하고 삼성중공업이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한국전력하고 삼성중공업은 삼 퍼센트로 로스컷 됐고요. 강원랜드만 남았습니다. 근데 이게 캐치가 더 이상 사질 못하고 강원랜드만 가지고 있네요. 제 스타일상 다른 때 같았으면은 지금 컴퓨터도 안 켜고 딱 잠수 탈 시기인데, 근데 이 유튜브로 한다고 또 한번 켜고 한번 방송을 해봅니다. 어, 디엠아이는 어, 방향성 시스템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은 Directional Movement Indicator의 약자라고 합니다. 근데 발음이 안 좋으니까 이거를 메모한 거를 동영상 밑에 놓을 거니까 연구하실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웰레스 웰더 주니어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몇 가지를 뭐 할 수 있는데 추세를 식별할 수 있고 상승 추세, 하락, 뭐 추세, 하락 추세 같은 거, 진출입 시기를 갖다가 정해줄 수 있고요. 추세가 세지고 약해지는 시기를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 하나면 뭐 다 될 것 같은데 사실 다 되진 않죠. 디엠이라는 것은 어제의 고가와 어제의 저가, 저가 그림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그림도 어젯밤에 그려놓은 겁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이게 어제 주가 범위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오늘의 주가 범위이고요. 디엠 플러스라는 것은 어제의 고가보다 오늘의 고가가 높은 것을 이 부분을 DM 플러스라고 합니다. 그럼 DM 마이너스는 어제의 주가보다 오늘의 주가가 낮은 부분, 이 부분을 DM 마이너스라고 하고요. 디엠 제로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같거나 이 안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디엠 제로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갭 상승한 경우에는 이 부분이 DM 플러스, 이 부분이 DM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 부분에서 요 그림에서 DM 플러스, DM 마이너스, 디엠 제로를 어떻게 정하는지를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디엠은 언제나 양수로 씁니다. 양수로 합니다. TR 이건 True Range라고 해갖고 실거래 범위, 요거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갖다 선택하는데요. 여기서 그림을 그려가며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어제, 어제 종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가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고 생각할 때 어제의 종가와 오늘의 고가와 오늘의 저가 사이가 하나고요. 그리고 어제의 종가와 오늘의 고가가 둘이고요. 어제의 종가와 오늘의 저가가 삼이라고 할 때 일, 이, 삼 중에 가장 큰 수를 선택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제의 종가라고 이걸 치고요. 요거는 오늘의 고가, 요거는 오늘의 저가. 이 중에 이를 오늘의 고가와 오늘의 저가 사이 요거고요. 이는 어제의 종가와 오늘의 고가 사이 이고요. 삼은 어제의 종가와 오늘의 저가 사이, 이 중에서 가장 큰 거. 이 그림에서는 요게 되겠죠. 오늘의 종가와 오늘의 고가와 오늘의 저가 사이. 여기서 보십시오. 오늘의 고가와 오늘의 저가 차이, 오늘의 고가와 어제의 종가 차이, 오늘의 저가와 어제의 종가입니다. 잘못 써놨습니다. 어제의 종가 차이. 이들 중 가장 큰 수가 티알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언제나 양수입니다. 디아이는 상향 움직임이 없으면 플러스 디아이는 제로입니다. 하향 움직임이 없으면 마이너스 디아이는 제로입니다. 여기서 공식을 보십시오. 플러스 디아이는 아까 DM 구해놓은 거 있었죠? 디엠을 갖다가 티알로 나눈 것을 플러스 DI, 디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디엠을 티알로 나눈 것을 마이너스 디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DM 플러스 디엠 십삼 마이너스 디엠 십삼은 디엠을 십삼 일 이동평균한 것입니다. 여기서 십삼은 변수로고요. 뭐 아무거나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사, 십오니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디엠을 구합니다. DM, D, 플러스 디엠 십삼을 구합니다. 이동평균 해갖고서 평활하게 만든 거죠. 이동평균선은 디엠을 구하고 티알을 구하고 디아이를 구하고, 디엠 십삼은 요 앞에서 보면은 여기 디엠을 구해 놓은 게 있죠. 디엠을 십삼 이동평균한 것이 플러스 디엠입니다. 디엠 플러스 그거 아까 그, 그 그림에서 확인한 거 있죠. 그거 디엠 이동평균한 거 십삼을 바꿀 수 있는 변수고요. 이거 디엠 플러스하고 디엠 마이너스는 위치에 따라 디엠이 위에, 디엠 플러스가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디엠 마이너스가 위에 있으면 하락 추세. 어, 매수 매도 신호는요, 어, 디엠 플러스하고 디엠 마이너스가 교차할 때 매수 매도 신호를 발생한다고 합니다. 플러스가 밑에 있다가 디엠 마이너스 위로 가면은 매수 신호, 디엠 플러스가 디엠 마이너스 하향하면은 매도 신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에이디엑스는 앞에 보면 한 번에 디아이를 구하는 거 있어요. 플러스 디아이, 마이너스 디아이 구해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디엠 나누기 티알 해놓은 거. 이것을 갖다가 디엑스는 플러스 디아이하고 마이너스 디아이 차이를 플러스 디아이, 마이너스 디아이 합으로 나눈 거. 공식은 제가 이렇게 써놔봤는데 이해를 하셨나 모르겠습니다. 에이디엑스는 디엑스를 일정 기간 이동평균한 값, 평활하게 만들기 위해서요. 보통 십삼이면 십삼 이동평균한 겁니다. 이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강하게 진행했을 때 디엠 요선, 디엠 플러스 선, 디엠 마이너스 선 사이 스프레드 커지면 에이디엑스는 상승합니다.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지표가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 보조 지표입니다. 여기서 빨갛게 표시된 것이 디아이 플러스고요. 파랗게 표시된 것이 디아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검정게 표시된 것이 에이디엑스입니다. 요것도 제가 메모를 좀 해놓은 게 있습니다. 에이디아이는 매수세나 매도세가 전일의 거래 범위 밖으로 주가를 끌어내는 힘을 보고 매도 매수세의 힘을 추적하는 겁니다. 에이디엑스가 상승한다는 것은 디아이 플러스와 디아이 마이너스 사이가 스프레드가 생긴다고 그러죠. 벌어진다는 것, 벌어진다는 것으로서 한쪽으로 힘이 쏠리는 것입니다. 그 추세가 한쪽으로 몰린다는 것이죠.
이 지표를 사용하는 법을 매수 관점으로 설명하면 이런 식으로 DI 플러스, DI 플러스가 위쪽에 있으면 상승 추세, DI, DI 플러스가 아래쪽에 있으면 하락 추세, 그리고 DI 플러스하고 에이디엑스가 DI 마이너스보다 위에 있고 이런 식이죠. 여기서 보면 아시겠지만 DI 마이너스 위에 DI 플러스와 에이디엑스가 있을 때 DI, DI 플러스가 이런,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여기서 DI 마이너스를 DI 플러스가 크로스 할 때도 매수 신호고요. 요, 요럴 때 매수 신호, 여기서 매수 신호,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에이디에스는 추세의 힘입니다. 여기서부터 요, 요 위에 상승 추세의 힘이 자꾸 커지는 거를 나타내고요. 여기서부터 이게 꺾인다는 것은 추세의 힘이 빠진다는 겁니다. 매도 신호는 요, 요, 요런 식으로 됐을 때 매도 신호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도 매도 신호고요. 꺾였을 때. 근데 이것은 이게 꺾였을 때 절대적인 매도 신호라기보다는 어, 매도의 관점으로 바라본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 꺾이면은 추세가 상향이고, 그리고 요런 식으로 꺾어지는 시점이 매수 시점입니다. 여기서 비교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계속 상승 추세를 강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에이디엑스가 하향으로 변환했을 때는 그때부터는 매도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여기서도 만약에 여기서 매도를 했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다시 이제 이런 식으로 돼갖고 매수를 했다고 생각합시다. 여기에 고점을 못 넘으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향 중에는 추세가 꺾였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세가 안 보일 때는 쉬는 거고요. 한번 잘 한번 연구해 보십시오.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